어, 뭐 하는 거야? 너는 내 친구니 나쁜 놈이니? 깨야 돼! 깨야 돼. 아, 어디를 때리네? 안 돼! 찌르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두냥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태도 간파베기를 마스터하기 위해 고대 레셴을 잡아보겠습니다. 고대 레셴, 고대 레셴. 깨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간파베기 마스터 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잡는 게 목적이 아니야. 간파하기. 내 레셴을 잡으면서 간파하기의 달인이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여기서 칼을 갈 거예요. 왕 할 때 저거를 빨리. 왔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아이고 아파. 쓰레꺼 상처를 내고. 어딨어? 상처를 한 번 더 내야 되는데. 됐다! 이게 말로 하면서 해야 돼. 말로 안 하면서 하니까 잘 안 돼. 와, 나 이거 계속 하네. 철컹이라니까? 철컹 어떻게 했죠? 이게 아닌데. 야! Y, Y, 아, R T, R T, R T, R T, R T, R T. 지금! 야! 어! 된 거 아니야? 옷을 빨리 벗어야 되는데. R T, R T, R T, R T, R T, R T. 와! 철컹! 찹찹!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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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이고. 아, 나쁘지 않아. 겁나 잘했다. 잘했어요. 역시. 역시 태도는 입으로 해야 되네. 응? 태도 입으로 하니까 겁나 잘해. 가서, 오케이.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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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 아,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알티, 알티, 알티. 철컹! 찹찹! 찔러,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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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이 찌르기가 문제네. 어구, 아파라, 이것들아. 데미지 경감 보니. 아, 어, 얘네 눈탱이 막 깐 거 봐요. 나를 못 알아보니? 이 새끼. 야, 이 새끼들아. 야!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유, 진짜 이 칼이 가늘어가지고. 좋아! 어, 이상한 거 있다. 찔러! 아, 앞에서 하지 마. 앞에서 하지 마. 찔러! 찔러! 아, 와, 미치겠다. 나 한참 때리고 있는데 방향을 어떻게 바꿔요? 응? 때리고 있는데 방향을 어떻게 바꿔?
아우, 어디서 깜빡이 겁나 잘해. 이 새끼야. 찔러! 뭐 이런 게 어딨어. 옷이 왔어. 빨리 빨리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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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막타! 아유 좋아. 짰다! 아 좋아. 빨리! 어 됐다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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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냥 잠깐. 짰다! 냥 부동이지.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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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어떡해 너무 잘해. 냥 헐. <laughs> 아, 뭐 무슨 말을 못해. 잘한다 괜찮다 이런 거. 아야. 찔러 찔러. 안 돼! 찌르지 마! <laughs> 섬광을 쓰자. 섬광. 좋아. 찔러! 찔. 아우. 아이, 중요할 때. <laughs> 다 치웠어. 다 치웠어. 간파하기. 어, 간파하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 아야. 약 먹자. <laughs> 약. 아, 달라졌어. 알고 보니 태도가 맞는 거 아니야, 나랑? <laughs> 알고 보니 태도 장인. 친구를 타고, 친구야. <gasps> 응, 친구야. 네 친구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니? 응? 눈, 눈탱이 막 가가지고 나한테 막 그러던데. 가자! 여봐, 네 친구들 여기 겁나 많다. 너네는 속고 있는 거야. 저놈한테. 냥, 철컹. 차차! 아야. 괜찮아. 날아올라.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뒤에서 찔러. 아무나 맞아라. 아이고. 야, 얘네로 빨리 나의 테두리가 되어라. 알지? 냥. 테두리가 없어지기 전에 쟤를 빨리 찔러야 찔러, 찔러, 찔러. 아우, 진짜 환장한다. 잠깐! 이거 던지자. 던져. 아, 내가 예전에 힐러 할 때 이거 엄청 잘했는데. 야이, 야이. 안 되네. <laughs> 야! 야. 아, 자, 그래서 더 불러라. 또 불러, 또 불러. 아우, 씨, 어떡해. 아유, 겁나 잘한다. 찔러! 방금 뭐 그거 한 거 같아. 뭐 이상한 거 있어, 방금. 여기 있다. 찔러! 야! 아우, 미치겠네. 찔러! 아우, 어머, 뭐야, 찔렀는데. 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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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 아유, 찔러! 아우! 부파 한번 할 때 되지 않았어요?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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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 <laughs> 냐, 도와! 야! 아우, 부파, 부파, 부파 좀 대라. 아니야! 알았어. 아유, 고마워. 오, 맞았어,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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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아! 뭐야? 별거 아니야, 이제 저런 거. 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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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티. 자그라스, 자그라스, 양! 아이고. 자그라스, 막타 맞아줘야지. 네 역할이 그건데. 아이고야, 진짜 자그라스랑 싸우는 것도 힘들다. 야! 그래. 야! 아야. 으악! 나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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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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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우! 죽겠다. 죽겠는데? 눈탱이가 맛이 가서 나를 못 알아. 와, 이것들 봐라. 아주 그냥. 아이고, 다 왔는데. 금성! 금성! 이런 건 몰랐지. 너 없는 사이에 이런 거 생겼어. 금성이라는 게. 끄떡, 따봉. 잠깐만. 막, 막 달려가지 마. 나는 이제 성장한 헌터! 막 들이대지 않아. 다 생각해서 들이대는 거야. 가서 섬광을 뿌리고요. 나는 전략적인 헌터 아야. 아니 근데 왜 탑승을 한 번을 못해? 뒤는 괜찮겠지. 아, 안 되네. 알티 알티 알티. 막다! 아유, 대도 안 나. 또 불러? 그래, 불러라! 불러, 불러, 불러. 네 친구들 다 불러봐, 어디. 아! 와! 즉각! 찹찹! 새끼야! 왔나? 와라, 와라. 내 친구도 자그라스인데, 이 새끼들아. 아항. 이거 말고 그냥 때리는 거. 이 나무에 걸리면은 까마귀 담당인가 봐, 때리는 게. 깨야 돼! 깨야 돼. 아, 어디를 때리네? 대나무 새끼. 와. 어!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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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어, 뭐야? 아이고, 아파라. 와. 아, 깨고 싶어. 친구들 왔다, 친구들. 우리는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구해줄 사람이 없어요. 외로워. 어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죽여버리겠어. 어. 아, 진짜. 아, 아야. 뭐하니? 아우, 제발. 아하. 와우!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막다! 야! 야! 아, 죽었죠!